고생들이 억수로 많으십니다. 예. 어, 우리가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음, 스테인레스강에 대해서요. 스테인레스강. 스테인레스강. 페인트를 칠할까요, 말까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어요. 페인트 칠? 가능? 불가능? 뭐 이런 질문을 가끔 하실 때가 있습니다. 페인트를 칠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떤 이제 스테인레스 배관을 해놨는데 이제 어떤 이제 보기에 좀 약간 어 색깔을 맞추고 좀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거기다 페인트를 칠해야 될 거냐 말아야 될 거냐. 예. 일 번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는 도장 불가입니다. 도장 불가. 도장하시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원칙적으로 불가입니다. 이유. 이유는 틈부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틈부식. 틈부식 발생. 왜 그러냐면 스테인레스강 기준 아시죠? 스테인레스강 기준. 예, 그래서 스테인레스 기준이요. 에스티에스 스테인레스강 기준. 기준은 뭐 아시겠지만 크롬 십이 퍼센트 이상 들어간 합금. 그럼 스테인레스 비부식 아시죠? 비부식 이유. 이유는 전에 말씀드렸지만 표면에 표면에 보호피막 생성, 보호피막 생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보호피막의 분자식은요. 씨알 두 마리, 산소 세 마리, 씨알 투 쓰리. 그럼 보호피막의 특성이 뭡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안정적이나 상당히 안정적이나, 맞죠? 그러나 현미경적으로, 미시적, 미시적으로는, 미시, 현미경적으로, 마이크로적으로, 미시적으로는 얘가 계속 살아있는 피막으로 보시면 됩니다. 용해, 피막이 용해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재석출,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 반복. 자, 떨어지면 피막이 깨지면 보호 피막 사라지니까 스테인레스가 아니죠. 붙어야 됩니다. 이때 할 때, 이때 필요한 거는 이때 할 때 산소, 산소 필수, 산소 공급이 필수입니다. 네, 산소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필수. 뭐 공기 중에 산소 많으니까 물속에는, 수중에는 뭡니까? 수중. 수중에는 어, 약 팔 피피엠 들어있는데, 팔 피피엠 있는데 비행 중 약 사 피피엠 이상 공급이 돼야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페인트를 칠했다 덮어버리면, 표면을 덮으면 산소 공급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피막이 깨지고 스테인레스가 안 된다는 거죠. 피막 깨지고 나서는 부식에 노출되기 때문에 그래서 틈부식 발생된다. 이렇게 됩니다. 원칙적으로 도장 불가다. 그럼 이걸 이제 이해하려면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스테인레스 파이프 같은 게 있는데, 파이프가 있는데, 그래서 표면에다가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 칠을 하면 표면에 그 피막이, 보호 피막이 있었죠. 이렇게 피막이 있었는데, 씨알 투 쓰리 피막이 있는데, 여기 씨알 투 쓰리 에스티에스고요. 여기 씨알 투 오 쓰리입니다. 자, 피막이 깨지죠? 깨집니다. 깨지면 스테인리스가 아니죠? 어, 스테인리스가 아니라고 바로 부식되는 건 아니죠. 요 사이로 누가 들어갑니까? 요 사이로. 요 사이로 물이 들어가죠. 물. 수분이 들어가요. 수분. 자, 수분 들어가는데 수분에서 물속에 수분이 부식을 일으키면 물속에 있는 용존산소가 부식을 일으키면 얘가, 얘가 부식인자죠. 부식인자. 부식인자입니다. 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이거 지우겠습니다. 이런 게 있었죠. 자, 부식 관련, 틈부식 관련해 가지고, 자, 이런 그래프가 있었습니다. 자, 보통 부식률 하면요. 부식률, 부식률 하면 습도 기준으로 습도 퍼센트 해가지고요. 자, 부식 안 되다 갑자기 쫙 올라가는 이게 부식되는 게 육십 퍼센트 정도죠. 약 육십 퍼센트. 이걸 임계 습도라고 불렀죠. 자, 일단 수분이 들어갈 때 육십 퍼센트가 돼야 됩니다. 그 수분 속에 오투가 따라 들어가죠. 따라 들어가서 여기서 산소가 있어야 부식이 되니까 얘는 도와주는 애고, 도와주는 애 주, 주 보조잖아요. 그럼 들어갑니다. 그럼 이때 미세한 틈으로, 그러니까 밴드를 치는데 처음에 밴드 칠했는데는 방수가 되다가 시간이 지나면 약간 벌어지겠죠. 벌어지면서 수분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육십 퍼센트면 어떻습니까? 백 퍼센트만 물이 막 들어가는 건 수분, 수분 육십 퍼센트면 약간 촉촉한 기분, 촉촉한 기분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면 요 산소가 들어가는데 이때 양이 너무 작아요. 이거 너무 작기 때문에 이런 게 하나 있었죠. 자, 또 부식률이 있었고요. 부식률이 있었고, 여기에 용존산소, 용존산소가 있었습니다. 단위 피피엠. 자, 물속에는 영 피피엠 부식 안 됩니다. 산소가 없으니까. 물속 팔 피피엠이잖아요. 그럼 이런 커브가 있었죠. 이런 커브. 이게 탄소강이죠. 탄소강은 그냥 피피엠 해가 비례, 비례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나 스테인리스강은 여기 하나 있었죠. 약 사 정도 커요. 이런 커브가 하나 있었죠. 이게, 이게 에스티에스죠. 이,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 사 피피엠 넘어가면 부식이 안 됩니다. 사 피피엠 안 되면 일, 이, 삼 정도 되면 부식이 된다는 거죠. 왜? 그럼 결국 뭡니까? 이 안에 미세한 수분이, 예, 밴드가 약간 벌어지면서 수분이 들어가고 육십 퍼센트 이상 일단 돼야 되고, 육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되고, 예, 피피엠이 여기, 피피엠 요 정도 되면, 요 정도 되면, 예, 피막 만들 정도, 피막 만들려면 사가 넘어가야 되니까 피막 만들 정도는 안 되지만 부식은 시킬 수 있다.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충분한 산소 공급이 안 되면 피막 형성이 안 되고 부식된다. 그럼 나중에 밴드를 싹 벗겨내면 안에 부식, 벌겋게 부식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신 조건은 수분이 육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용존산소는 여기 수분이 들어가고 이 틈부식으로 용존산소는 이 미세한 틈으로 들어가니까 사 피피엠 미만이 될 것이다. 된다 이런, 그래서 여기 틈부식 발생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도장을 하면 처음에는 괜찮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도장 사이에 점점점 도장이 열화되면서 수분이 들어가고 육십 퍼센트 이상 되고 그 속에 산소가 따라 들어가는데 산소 따라가는데 그 양이 너무 작기 때문에 사 피피엠이 안 된다. 그래서 부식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피막 도장을 불과한데 도장했다면 계속 주기적으로 도장을 벗겨내서 그 일부의 테스트를 해서 얼마나 부식이 돼서, 예, 부식 깊이가 들어갔는지, 만약 파이프라면, 파이프라면 얼마나 부식이 됐는지를 확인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칠하지 마시고, 만약 칠하더라도 이걸 알고 칠하는 거죠. 알고 밴드 칠하시고, 예, 그래서 이거를 항상 이걸 주의하시고, 그래서 틈부식이 발생될 수 있다. 자, 틈부식을 완전히 막으려면요.
틈부식 방지 대책. 산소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완전히 힘, 힘드니까 대책이 하나 간단하게 썼죠. 는 어떤 원소를요. 어떤 원소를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상 합금. 이거 기억나시죠? 여기 뭡니까? 몰리브덴을 사 몰 이상 합금. 요게 뭡니까? 사 몰 이상 이거. 요거는 해수, 해수 환경 이하, 바닷물 이하, 강물 똑같습니다. 뭐 대기는 똑같아. 해수 환경 이하. 사 몰이면 충분하시고요. 그러면 틈부식 발생 안 된다. 그러면 해수 말고 만약 산성용액이다. 해수 환경이야. 산성용액, pH 막 일, 산성용액 예를 들어서 pH 일이다. 강산성. 이건 뭡니까? 십육 몰이 있어야죠. 십육 몰이. 요거 사 몰이 십육 몰이 두 개. 사 몰이 강, 십육 몰이 강, 스테인리스 강. 산성용액은 십육 몰이 쓰시고, 좀 비쌉니다, 이거. 요거 해수 이하는 요거 두 가지. 사 몰이 쓰시면 틈부식이 발생되지 않는다. 만약 사 몰이 강이다 그러면 사 몰이 강이다. 아무리 페인트 칠해도 부식이 안 됩니다. 왜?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씨알 투 쓰리가 있는데, 씨알 투 쓰리 있는데, 그러면 모리가 뭐냐, 모리. 모리의 특성, 몰리브덴. 몰리브덴의 특성은 뭡니까? 산소와 친화력. 산소와 친화력이 너무 좋아요. 친화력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씨알 투 오쓰리가 이게 아까 뭡니까? 계속 떨어졌다 붙어 떨어졌다 하잖아요. 용해 제석줄, 용해 제석줄 그러는데 이 뒤에 모리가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얘가 산소가 친하니까 못 도망가게, 산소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막아주는 어떤 다리를 잡, 산소 다리를 잡는 거죠. 못 도망가게. 그래서 모리가 들어가 있으면 사 모리 기억나시고 사 모리 이상. 이건 해수까지고, 해수. 그래서 내 해수성 스테인리스가, 그래서 바닷물 쪽에 쓸 때는 사 몰 이상 쓰십시오. 사 몰이 육 몰리짜리 좀 쓰고 있습니다. 사 몰이 내 육 몰이. 사 몰리는 duplex, 육 몰리는 오스테나이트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 몰이 이상 쓰시면 되고, 황산 속에는 십육 몰이 쓰셔야 되고, 예. 그래서 피막을 유지해 주는 거, 피막 깨지지 않도록, 용해와 재석출 안 되도록, 그게 틈부식. 그래서 일단 원칙적인 도장 불가. 네, 도장을 하실 때 반드시 하시려면 요거, 요 틈부식에 대해서 기억해 주시고, 이걸 테스트해서 정기적으로 시험해 가지고 얼마나 부식되는지 확인해 줘야만 된다. 이게 페인트와 스테인리스 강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